이제 스피드를 최대한 저거 해서 조금 덜 올리거나 조금씩 올려야겠네. 그래도 후반 가면 스피드 조금 필요하겠지. 그러니까 여기가 수준 이하였다라는 결론 아니에요? 아 씨발.
쿠키 보면서 눈나아 하는 거도 흔한 광경은 아니야 키키키키으.
봐봐, 얘 픽업이 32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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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한 달 동안 패키지를 더 안 사도 된다는 소리네? 야, 뭐야 씨발, 왜 마일리지가 10,000개야? 잠깐만, 이상한데? 씨발, 뭐지? 버그인가? <laughs> 많이 안 질렀는데? 뭐지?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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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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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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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오케이 오케이. 으아!
레이지 채널도 있네.
로드롤러다. 아!
아,
너무 죽어 이거 진짜.
막 진짜 로드롤러에 죽은 사람인가?
죽었어.
아이고, 이게 지금 저지 못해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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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름 개멋있다. 썬더 토큰 10,000원. 이름 멋있으니까. 아하 토큰. 이름 재밌다 이거. 이름 재밌으니까 너 10,000원.
문제 1. 다음 러너와 영두로 본 영상과의 차이점을 설명하시오.
<laughs> 제 개씹떡 같다.
아까 기분놀이 했던 분 어디계세요?
아니요, 저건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. 본연의 윤대훈의 모습입니다. 저건. 저런 부분까지 컨트롤하지 않았습니다.
역시 이 형이 방송을
부심.
횃불 좀 들어야겠다.
오오오, 와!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
김나성 바이.
난민 아슬아슬했다고? 아, 뭐였냐면요. 뭐였더라? 숨겨진 게임. <gasps> 잠깐만, 이거 방송에서 나오면 안 되잖아. 잠깐 생각해보니까. 아니야, 나와도 돼. 딱히 없어 뭐. 이상한 건 안 나왔어. 아, 이상한 건 안 나왔어. 이상한 건 안 나왔어. 확실한 건 이상한 건 안 나왔어. 그 뭐 살색 부위가 좀 많았을 뿐이지. 아니야. 이 정도는 괜찮아요. 이런 건 괜찮아요. 이런 건
안 돼, 안 돼.
가즈아.
집기, 열기, 열쇠. 뭐지? 뭐야? 뭐시여?
뭐지?
Seems it will be a long day.
아, 된다.
나는 모바일 게임을 이렇게 진지하게 해본 게 처음이야.
나도 이럴 줄 몰랐어.
진짜로.
아니 그냥
나도 진짜 내가 이렇게 한 적은 처음이야.
한번 떠본 건데. 아니 뭐 나는 그거 됐어. 한 가정을 그냥 처참히 파괴한 흉악범이 됐어 지금.
너 나쁜 새끼 맞아. 개새끼야 너. 네 결혼 안 했다고 나를 여기에 빠뜨렸어.
아니 이렇게 빠질 줄은 몰랐지. 아니 타임 30초짜리인데 이러면 안 되지. 다 짧은 걸로 돌려놨는데.
안 돼, 안 돼.
안 나가. 안 나가. 안 나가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뇌물은 왜 있는 걸까? 심심한데 만들어 볼까요? 하나 만들고 저 가지고 다녀볼까? 씨발. 뭐지? 어쨌든 잘 컸음. 수고. 아니 A는 못. <gasps> 이 씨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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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삼성이야. 인자! 인자 삼성! 인자 삼성! 333이다. 야, 333 필요 없다. 내가 딱 꺼줘.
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.
9999 그런 필요 없어. 님들 제가 주얼 복사버그 찾아냈음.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면 주얼 5000개 충전됨. 와 대박. 근데 이런 주얼은 빨리 써야 됨. 빨리 10연차를 돌리면 됨. 짜잔.
씨발, 씨발, 씨발. 너를 위해서 증거 자료가 하나 더 있어.
아, 그만 보여줘라 좀.
오,
이게 이 새끼 아니야 이거.
아, 이거는 근데 이건 해야 돼.
오, 보자.
<laughs> 미안해.
얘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해 사람을.
근데 언더테일
사람의 치부를 드러내지 말자 좀. 야, 씨, 뭐야 이게.
아,
씨.
최고의 게임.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게임을 넘어선 철학?
어떻게 조용해.
<laughs> 냉정하면서도 유쾌하고 힘을 숨긴 센즈. 항상 긍정적이고 친절한 파피루스. 막무가내지만 자기 사람에겐 따뜻한 언다인 등등.
아, 읽지 마. 아, 그냥 보여줘. 읽지는 마라 좀.
알았어, 안 읽을게, 안 읽을게. 다크소울, 롤 이딴 게임들이랑 달라.
아, 내가 최근에 다크소울 재밌다 해서 그래.
맞아, 맞아. 난 언더테일을 한 다음에 냉철하게 사태를 판단한 버릇이 생긴 가로치고 샌즈처럼 가로 닫고.
<laughs> 아니,
읽지 말라고.
그리고
왜 읽는데 그거를.
이게 최고임.
이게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
<laughs> 친구와의 한때.
뭐, 그럴 수도 있어.